언교TV 신신토익 박선영 강사입니다. 자, 이것을 하면 너도 토익 상위 일 퍼센트. 보통 상대평가를 기반으로 하는 토익 시험에서는 헷갈리고 어려운 문제들이 맞췄을 때 고득점인 경우가 되게 많죠. 그래서 체감상 어려워서 고득점을 보장하는 문제들을 제가 상위 일 퍼센트라는 컨셉을 갖고 이 시간부터 차근차근 심화적으로 풀어드릴까 합니다. 그 첫 번째 시간으로 동사 심화 특강을 준비해 봤는데요. 짧은 시간이지만 잘 집중해서 여러분의 점수 달성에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단어는요, access라는 단어입니다. 자, 여러분 access를 어디까지 알고 계신가요? 사실 토익에서 access라는 단어는 흔히 나오는 단어이기 때문에 학생들이 그렇게 어렵다라고 생각하진 않죠. 하지만 실상 문제를 풀어보면 실수를 굉장히 많이 유발하여 점수를 따는데 고득점 문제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실제 문제를 가지고 직접 한번 확인해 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토익 시험 파트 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촉박하기 때문에 access를 보통 학생들이 access to라고 해서 암기를 먼저 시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그래서 우리 학생들이 시험을 볼 때 access to가 있는 경우를 바로 직관적으로 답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많죠. 하지만 access는 이렇게 푸시면 실수가 많이 나옵니다. 그 이유는 뭐 때문이냐면 여러분이 흔히 알고 있는 access가 접근일 때는 명사인 경우를 말할 텐데 access가 명사일 때는 또 다른 명사를 이어줄 때 전치사 to가 보통 숙어처럼 연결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아, 그래서 우리 학생들이 따지지도 않고 바로 to가 있는 걸 답으로 인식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조심해야 될 거는 명사는 access가 가진 첫 번째 기능이자 의미일 뿐이라는 겁니다. access는 아시겠지만 또 동사의 뜻과 기능도 같이 갖고 있죠. 그래서 접근하다의 뜻일 때는 동사이며 특히나 이 동사일 때는 타동사라는 점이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뒤에는 목적어인 명사가 바로 올 수 있는 어, 두 가지의 용법을 같이 가진 그런 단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학생들이 제일 먼저 해야 될 건 다름이 아니라 지금 내가 풀어야 될 문제 속에 있는 access가 명사인지 동사인지를 확실하게 가려줘야 이 to에 대한 쓰임도 결정할 수 있고 실질적인 정답을 구별해서 맞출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려면 문장 구조 분석의 가장 기본값인 동사관사 전치사를 먼저 최우선으로 잡고 시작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한 내용은 수업 시간에 어, 꼼꼼히 설명드리니 거기에서 확인해 보셔도 좋을 것 같다. 자, 그래서 여기를 잠깐 보시자면 이 문장은 지금 obtain이 동사고 employ가 주어기 때문에 이 사이에 껴있는 빈칸 있는 문장은 보시는 바와 같이 선행사를 받는 관계대명사 종속절이 되고 있습니다.
아, 뿐만 아니라 종속절의 동사는 want라는 삼형식 동사가 이끌고 있고 잘 아시겠지만 want는 to부정사만 목적어 삼는 타동사이기 때문에 여기는 to부정사의 동사 원형을 써야 되는 부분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우리가 외웠다고 해서 access to를 바로 직관적으로 찾는 게 아니라 어, 이런 구조, 동사관사 전치사의 구조 계산을 하셔서 여기는 to 플러스 동사 원형의 to부정사 자리다라는 것을 알아보신 뒤에 거기에 걸맞게 to부정사를 만들 동사형 access를 써주는 게 맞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 번도 동관전을 기본값으로 하여 계산을 해보시면요. 앞에 조동사가 보이고요. 어, 조동사는 우리가 찾으려는 동사를 도와주는 조력자이기 때문에 동사 앞에 쓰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동사를 찾으려는 첫 호흡에서 이 자리가 동사 원형이야 라는 것을 어렵지 않게 찾을 수 있죠. 자, 그러면 access를 동사로 쓰려면은 access to는 명사일 때 쓰는 표현이기 때문에 잘 뛰어넘어가셔서 답은 몇 번이다? B번의 access다. 그래서 토익에서는 뭐 해석이 어렵거나 못 봤던 단어 이런 게 어려운 게 아니라요. 흔히 봤던 단어라 할지라도 기능이 두 개인 것은 항상 여러분들이 따져보는 작업이 수반되지 않으면 반드시 오류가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에서 좀 더 develop을 한번 시켜볼까요? 자, 삼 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똑같이 이제 access를 기반한 문제인데요. 바로 풀지 마시고 이번에도 동사, 관사, 전치사를 토대로 빈칸 자리를 확실하게 계산한 뒤 풀어라. 항상 문제는 이렇게 반복되는 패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연습해 주시면 계속해서 빨라지고 정확해지겠죠? 자, 그러면 차분히 이 문장의 동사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 prevent 보이고요. 빈칸이 앞에 있기 때문에 주어를 한번 찾아가 볼 거예요. 주어를 찾아갈 때에는 이런 전명구는 명사가 아니기 때문에, 수식어기 때문에 빠르게 제껴주시는 게 중요하죠. 그리고 앞으로 가서 주어인 명사를 이 부분에서 찾아야 되는데 the technicians 소유격, quick도 형용사기 때문에 결국 주어가 될 수 있는 부분은 이 부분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주어인 명사를 찾아라 라고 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아까 배웠던 것처럼 access를 이렇게 to와 함께 명사로 썼구나 라고 확정해 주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도 to를 보고 바로 직관적으로 access를 찍는다기보다는 항상 동사관사 전치사를 보시면 to에 대한 올바른 기능적 해석도 가능하다라는 부분을 짚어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제 사 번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어떤 문제든 이렇게 어미가 다를 때는 자리 보는 문제이기 때문에 뭐 access to에 바로 체크를 하지 마시고요. 차분히 자리 보는 연습부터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동사를 일단 먼저 찾아야 될 건데요. 어, 보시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동사를 도와주는 조력자, 조동사가 이렇게 지금 동사를 끌어주고 있죠. only는 부사기 때문에 자리 볼 때는 생략하셔도 크게 관계가 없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비동사가 보이기 시작하는데요. 비동사가 이 형식의 주격 보어를 필요로 하는 일반적인 동사도 있지만 때로는 여기에 ing 혹은 피피를 써서 동사를 변형시켜주는 그런 조동사라는 역할로도 쓰입니다. 자, 여기서는 지금 accessed와 accessing이 여기서 변형을 이룰 수 있는 재료가 되죠.
그래서 이렇게 하나의 동사로 합쳐질 수 있고 이것이 변형이 되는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바로 access to를 동사인지 명사인지 반드시 가려주셔야 되는데 여기서 access가 명사이자 동사인 걸 알면서도 동사이자 명사인 걸 알면서도 어설프게 공부해서 동사일 때도 전치사 to를 쓴다고 착각하여 이 동사를 자동사로 오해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뒤에 to가 오는 경우는 자동사가 아니라 명사일 때고요. 얘가 동사일 때는 타동사기 때문에 전치사 to 같은 걸 아예 쓰질 않습니다. 바로 direct하게 목적어인 명사를 이어주는 타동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학생들이 access to가 동사로 착각하고 이건 자동사라서 be 피피의 수동은 절대 될 수 없어 라고 착각하고 오해하는 친구들이 이런 문제를 풀 때 굉장히 힘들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access는 to를 쓸 때 분명히 품사가 뭐다? 명사고 access가 동사로 쓰일 때는 분명 타동사기 때문에 바로 뒤에 목적어가 있어서 목적어를 주어로 빼주면 동사는 be 피피로 바뀌게 되고 본래 있던 주어는 by 플러스 행위자로 바뀌는 그런 수동형이 분명히 가능하다는 거, 이거 알고서 접근하시는 게 이런 문제 풀 때 오해 없는 접근이 되겠죠. 자, 그래서 access to가 자동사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동사일 때는 access가 뒤에 to가 없는 타동사기 때문에 보시는 바와 같이 이런 구조의 수동형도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걸 인지하고 접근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걸 조합했을 때 이 문제는 타동사 access에 be accessed by라는 수동형이 정답이다 라고 충분히 찾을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이중적인 것들을 잘 처리해 놓지 않으면 문제를 풀 때 큰 실수를 할 수가 있다는 점 한번 짚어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우리 학생들이 해석은 됐는데 왜 틀렸지 싶은 문제들 분명 있으실 건데 이렇게 자리와 기능의 차이를 변별하지 못하셔갖고 실수하는 경우가 되게 많으니까 잘 짚고 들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연습 문제로 비슷한 단어 한번 또 준비해 봤습니다.